짜잔! 여러분들 갑자기 어, 게릴라 V앱을 열었습니다. 아마 알림을 듣고 어, 놀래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저는 지금 녹음하러 왔어요. 아까는 이제 기타 녹음 있어서 기타 녹음 듣다가 지금 이제 제 녹음하려고 하기 전에 녹음하려고 하기 전에 어, 이렇게 V앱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게릴라 치열업 V앱. 어, 지금 여러분들 환절기 잘 보내고 계시죠? 저는 어, 코감기가 좀 있어서 감기 기운이 있어서 어, 약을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오고 계시네요. 아, 벌써 이제 한 천 명 정도 어, 시청하고 계십니다. 네. 여기가 어디냐? 여기는 제가 녹음하는 장소입니다. 나 혼자 산다 찍었을 때 아마 이 여기 녹음실이 잠깐 나왔을 거예요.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여기 녹음실인 거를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우선은 제 얼굴이 약간 안 좋아 보인다고요? 어, 그런가요? 좀 부었어요. 약을 먹고 좀 잤습니다. <laughs> 그리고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 게 어, 여기 조명이 좀, 좀 아, 좀 아파 보이나? 어, 아프지, 그렇게 아프진 않는데 그늘이 좀 져서 그런가요? 네. 어, 아프진 않지만 그래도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목소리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네요. 네, 여러분들도 따뜻한 물 많이 마시시고요. 음, 녹음하고 있는데 아, 기타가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저는 노 메이크업 상태예요. 메이크업 안, 아! 메이크업 안 해서 혹시 아파 보이는 거 아닐까요? <laughs> 농담이고요. 어, 이제 사월이네요. 벌써 사월입니다. 이제 꼭 벚꽃이 점점 만발하고 있더라고요.
어, 엊그제 그 불의 명곡 녹화하러 가는데 가는 길에 벚꽃이 쫙 펴 있는 거 보고 아, 정말 이제 봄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어, 저희 환절기 때마다 좀 미세먼지가 많, 많잖아요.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여러분들 어, 미세먼지가 많을 때에는 어, 마스크 착용하시고, 그리고 아, 청순한가요? <laughs> 어, 마스크 착용하시고 꼭 그 비강 세척하는 것도 있어요. 식염수로 이렇게 코에 이렇게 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세척하는 거 있는데 그런 거에서 꼭 어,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녹음을 하다가 녹음하고 있는데 이제 그 세션이라 그러죠. 저희 이제 기타 세션을 하다가 문득 느낀 건데 어, 봄에 봄에 이런 좀 잔잔하고 뭐 이런 노래 들었을 때 뭔가 좀 약간 싱숭생숭하고 좀 설레는 것 같아요. 저도 기타 아까 녹음하면서 옆에서 들었는데 아, 뭔가 싱숭생숭하네요. 네, 여러분들도 그런 싱숭생숭한 마음을 가지고 어, 이제 다가오는 봄, 음, 봄맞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사실 어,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 때 뭣도 하고 싶고 소풍도 가고 싶고 뭐 하이킹도 하고 싶고 뭐 여러 가지 마음이 드는데 어, 봄맞이 하면서 여러분들 참 즐거운 그런 음, 봄, 봄 계절이 됐으면 합니다. 어, 그리고 음, 오월에 싱가포르에서 콘서트가 있죠. 예, 많은 팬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어, 오월 달에 싱가포르 그 팬미팅 확정이 돼 있고요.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네, 오늘 들었어요. 원래 준비를 계속 하고 있었었는데 좀 더 차면 얘기할까요? 어, 유월에, 유월 말에 한국에서 콘서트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네. 어, 유월 달에 제 그 콘서트가 아마 이 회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저도 오늘 얘기를 들었는데 어, 콘서트 한국에서 앨범이 또 나옴과 동시에 또 콘서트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앨범은 아마 유월 초에서 유월 중순쯤에 나오고요.
제가 준비한 앨범 자체는 초, 초반 아니면은 중반에, 유월 초반이나 중반에 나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 콘서트, 유월 말 콘서트에서 어, 여러분들 신곡을 들으실, 들으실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좋으시죠? 저도 좋습니다. <laughs> 저는 음, 콘서트, 한국에서 콘서트 할 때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이번에 유월 달에도 유월 달 말에 어, 콘서트 하는 게 좀 기대도 많이 되고 저 스스로도, 그리고 제 신곡을 열심히 준비한 신곡을 또 어, 들려드릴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에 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분이 좋으시죠? 어, 장소는 아마 올림픽 경기장일 것 같은데 어, 서울에서 합니다. 네, 여러분들 댓글로 지금 어디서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유월달 말에 서울에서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laughs> 아마 어, 노래 그 노래 내역은 제가 잘 또 연출하시는 분들이랑 상의해서 정말 멋있고 감동적이고 여러분들의 혼을 쏙 빼놓을 수 있는 그런 콘서트를 잘 준비를 할 테니까요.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음, 지금 또 준비하고 있는 앨범 음, 유월 초에, 유월 초반 아니면 중반에 어, 출시가 될 것 같은데요. 어, 사실 많이 걱정 반 기대 반 약간 반반인 것 같아요. 왜 반반이면, 왜 반반이냐면 어, 제가 쓴 앨범, 제가 쓴 노래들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원래는 겨울 앨범을 원래, 원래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좀 슬픈 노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아, 너무 따뜻해지지 않았나. 어, 당연히 밝은 메이저의 관-, 메이저 음악들도 있지만 어, 여러분들이 좀 좋아해 주실까, 어떻게 좀 들어주실까에 대해서 좀 부담도 많이 가지고 걱정도 좀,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수정을 진짜 <laughs> 수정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노래 들어보고 어? 이상한 것 같은데? 그럼 수정. 또 어? 이상한 것 같은데? 시, 시간 날 때마다 지금 녹음실에서 또 녹음도 하고 있고, 그리고 저랑 또 어울리지, 원래 또 제가 또 추구하는 그런 스타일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스타일에서 조금 달라, 다른 모습을 좀 보여드릴까 해서 또 가이드도 해보고 여러 가지 또 이- 여기저기 다 지금 진행해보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월달 싱가포르 팬미팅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녹음실, 사실 녹음실에 이렇게 안에서 원래 부스에서는 이제 가수들이 이제 이 안에서 어, 노래를 하면서 되게 민감해지는 그런 까칠해지는 그런 공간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좀 부들부들해지네요. 네. 봄이라서 그런가요? <laughs> 어, 그리고 또 정말 감사드릴 일이 있는데요. 저는 그 엊그제였죠. 월요일날 제가 이제 불후의 명곡 삼백 회 특집 음, 엠씨와 그다음에 출연자로서 가수로서 같은 무대를 섰었는데 어, 저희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 그리고 또 중국에서 또 많은 분들이 어, 오셨습니다. 근데 지금 어, 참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저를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 꼭 드리고 싶네요. 음, 제가 좀 더 더 좋은 무대, 그리고 좋은 음악, 그리고 밝은 모습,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 어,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댓글을 좀 읽어볼까요? 지금 다른 작곡가분들도 기다리고 계셔서요. 어, 당첨돼서 갔지요. 네, 감사합니다. 아, Miss you, miss you from 싱가포르라고 적어주셨네요. 음, 또 다른 댓글이 어, 이모티콘이랑 어, 이모티콘이랑 사진이 굉장히 많아졌네요. 어, 이런 이모티콘, 이모티콘 사진이 제, 제가 이렇게 옆에서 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laughs> 어, 귀엽네요. 신기하네요. 네. 어, 가수님 또 까칠해지나요 녹음하실 때? 라고 하셨는데 저는 사실 까칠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막 그렇게까지 막 심하게 까칠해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단지 어, 음, 예민해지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어, 음, 좀 예민해지고 예민해진 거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녹음하면서 조금 풀어나가는데 막 그렇게까지 막 확 막 예민해져 가지고 그렇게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인가요? <laughs> 밖에서는 막 지금 너무 까칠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네요. 음, 아, 뮤비 당연히 찍죠. 뮤비도 찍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데 저의 어, 정규 미니 앨범이기 때문에 당연히 타이틀 뮤직비디오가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뮤직비디오 되게 잘 찍어볼 생각이에요.
그 뮤직비디오는 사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영상미가 같이 들어가잖아요. 그, 그 저도 예전에 이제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음악이랑 같이 이렇게 같이 곁들여서 보면은 너무 기억이 오래 남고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꼭 뮤직비디오 멋있게 어, 찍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준비해서 또 어, 많은 분들이 보시니까 잘 준비를 해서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명 보고 부산 오니 새벽 다섯 시였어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정말 어, 많은 지역에서 오셔서 응원해 주신다고 오셔서 가-, 오, 오셔가지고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래서 다 일일이 다 사진을 다 찍었는데 거기에 되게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짜장면을 드신다고요? <laughs> 어, 우선은 지금까지 제가 열심히 할 수 있으면서도 여러분, 제 주변에 다른 스태프분들 어, 다 부단히 노력해 주시고 노력해 주셔서 제가 또 이렇게 앨범까지 준비할 수 있게 되고, 음, 또 여러분들이 또 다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더 좋은 음, 좋은 음악, 그리고 어, 좋은, 좋은 모습, 음, 예능, 뭐 이런 예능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뭐랄까요, 이렇게 예능과 그런 가수의 그런 양쪽 그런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참 하나 쉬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걸 보여드리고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을 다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진행할 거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월달 음, 싱가포르 팬미팅 어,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유월, 유월 달에 어, 초에 제 앨범이 나오는 것도 많이 어, 기대해 주십시오. 지금 하나하나, 지금 원래 제가 기타 칠 때는 잘 안, 안 오는데 기타 친다 그래서 제가 넘어왔어요. 넘어와서 기타 치는 걸 또 듣고 그럼 그 뒤에 세션 하는 거를 좀, 어, 같이 얘기해서 좀 진행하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 많이 신경 쓰고 있으니까요. 음, 유월 달에 발매되는 저의 어, 미니 앨범 많이 어, 사랑해 주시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앨범을 또 첫 공개하는 유월 말 황치열 콘서트, 서울에서 진행되는 황치열 콘서트, 어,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제가 또 춤과 그리고 어, 슬픈 발라드와 양쪽 다 오고 가면서 여러분들 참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어, 준비를 할 거니까요. 어, 여러분들 많은 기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또 비가 왔어요. 그죠? 비가 오면서 좀 이렇게 미세먼지가 좀 씻겨 내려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어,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음, 제가 카페 보니까 어, 비 오는 날에는 이런 노래를 들어야죠 하면서 제 옛날에 불렀던 비 내리는 거리에서 그대 모습 생각해 이 노래를 영상으로 올리셨더라고요. 어, 저도 이제 그거 들으면서 어, 왔, 왔는데 비 오는 날에 역시 어, 빗속에서 제가 불렀던 노래 들으면서 또 오니까 어, 그때가 참 이 년 전인데 어, 좀 남다르더라고요. 네. 어쨌든 잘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또 즐거운 음악, 멋진 무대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비 오니까 비 꼭 안 맞도록 우산 잘 쓰고 다니시고요. 그리고 비 오는 날 여러분들 감기 안 걸리게 꼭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열심히 녹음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마이크 저건 뭐죠? 어, 아, 저거는 좀 빛이 비쳐 있는 거군요. 원래는 저기 이제 가사가 이제 놓여지게 되죠. 보면대라 그러죠. 네, 여기서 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음악을 파이팅! 황치열 앨범 그리고 콘서트 싱가폴 팬미팅까지 파이팅! <laughs> 여러분들 출근길 퇴근길이죠. 퇴근길 잘 어, 운전 조심하시고요. 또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도 잘 어, 집에 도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뿅!